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밴드를 가지고 가슴 운동을 하는 거, 그냥 아놀드와 함께하는 닥치고 운동. 밴드 있으시잖아요. 밴드 없어서 운동 못 하시는 분은 없으시잖아요. 어디 걸 사야 된다고 물어보시면 뭐 테라밴드가 가장 유명하긴 하지만 뭐 가성비에 맞춰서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딱 보세요 여러분. 여기 이 날개뼈하고 이 어깨 사이 여기다가 딱 걸치셔야 돼요. 뒷모습은 여기에요. 자, 앞모습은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호흡을 마시면서 쭉 끝까지 모아주고, 여기서 끝까지 모아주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완전히 끝까지. 그 대신 팔이 너무 뒤로 빠지면 안 된다. 그래서 10세트를 할 거니까 여러분 하다 보면 느낌 생겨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 된다고 생각하지 마. 그럼 안 돼. 처음부터 잘 되지 않아요. 계속 하다 보면 되는 거예요. 왜 톱질할 때 날이 딱 들어가야지 되듯이. 아셨죠? 또 말 많이 한다고 뭐라고 하실 것 같아. 이 영상 보시고 꼭 좋아요, 구독하게 해주시고 널리 알려주시고. 자, 저는 이제 좀 탄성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좀 손에다 더 말아볼게요. 이렇게. 오케이, 됐죠? 자, 꾹 후 마시고 하나, 둘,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10개 더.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영상 보신 분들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댓글을 달아주시고 따라하시면 했다 안 했다도 좋을 것 같고요. 저 이거 이제 꾸준히 올리기로 마음 먹었거든요. 왜냐면 저는 한번 한다고 하면 끝까지 하는 게 또 제 고집 아닙니까? 그래서 요즘에 운동 영상을 너무 안 올려서 많은 분들이 좀 서운해 하셔서 운동과 먹방을 다시 해볼까 하는데, 근데 저는 먹방을 음식을 아무거나 먹진 않으니까 그래서 좀 그런 게 있는데, 여러분 한 세트 했어요. 네, 두 번째 세트 할게요. 쉬는 시간은 적당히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둘, 꾹 모아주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가슴 모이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꾹. 어휴, 가까이서 하니까 너무 웃긴다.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여긴 제임스 킬짐입니다. 하나, 키라 사랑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저는 이 밴드 운동이 상당히 좋아요. 차에도 밴드를 가지고 다니긴 하거든요. 그래서 가끔 하는데 이 밴드가 의외로 운동이 많이 된다는 거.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운동에 대해서 어떤 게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하면 그냥 내가 자주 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체육관에서 운동하는 게 당연히 좋겠지만 거리상 멀고 또 뭐 시간상 어렵다면 그거 솔직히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불이 났을 때 바로 가까이 있는 소화기가 가장 좋은 거예요. 왜냐면 이미 불이 붙어버리고 나면 멀리서 소방차가 와도 제거가 안 되듯이 운동하고 싶을 때 해야 되는데 운동할 마음이 생겼는데 이동하다가 안 될 수도 있고 시간이 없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밴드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정말 할 게 많다니까요. 근데 뭐 솔직히 이렇게 또 얘기할 거죠. 예, 밴드로 해갖고 아놀드홍님 같이 될 수 있어요? 안 돼요. <laughs> 근데 어느 정도까지 밴드를 시작하자는 거잖아요. 운동에 재미를 붙이자는 거. 2세트 했죠. 이번에 3세트째. 전 좀 더 단단하게 해서 10개만 해볼게요. 하나, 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3세트 했죠. 이제 방법을 조금 바꿔볼게요. 보통 보면 남자들이 가장 만들기 어려운 게 이 가슴 상부예요. 쇄골지라고 그러거든요. 쇄골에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해서 쇄골지인데 보이나? 제가 몸이 안 좋아갖고 죄송해요. 여기 쇄골지. 쇄골지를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밴드를요, 엉덩이 밑선 아시죠? 허벅지하고 엉덩이하고 연결되는 이 선, 여기다가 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약간 이번에는 위로 올리면서 하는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위로 올리면서 하는 거예요. 위로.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그냥 내리지 마시고 천천히 내려야 돼. 내릴 때가 더 중요해요. 이렇게 흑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꾹 올렸다가 이렇게. 자, 보세요. 자, 한 세트 해볼게요. 부담스럽도 봐주세요. 어디가 움직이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야. 옷 벗고 한다고 또 욕하지 마. 다섯, 여섯, 일곱. 손바닥이 보이도록 하는 게 좋아요. 그게 더 힘이 많이 들어요. 열, 하나, 둘, 셋. 우와! 네 세트, 네 세트. 근데 여러분 솔직히 이게 쉬운 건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지 마. 삶이 복잡해져. 너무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마. 이게 더 좋은데 어떡하냐고. 못하는데 그냥 이거라도 하자니까. 뭐 어렵지 않잖아. 아마 야식 한 끼 줄이면은 이거 하나 살 수 있을걸? 담배 한 갑 줄여도 이거 살 수 있으려나? 이게 종류별로 색깔이 있어요. 어두운 색일수록 강도가 세고요. 밝은 색일수록 이건 약간 레드는 중간 정도 되고 블랙하고 회색이 진짜 강해요.
그래서 이거 사용하는 거야. 예, 아셨죠? 저는 솔직히 이제 내년 되면 50이 되잖아요. 몸이 좋지는 않지만 그냥 즐겁게 살아요. <laughs> 즐겁게. 그냥 재밌게 하는 게 최고니까. 이제 5세트째 하죠. 자, 엉덩이 밑에다 걸고 어퍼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꾹꾹, 넷, 다섯. 손을 모아줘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이거 어깨 운동 될 수 있어요. 여덟, 이렇게 마지막에 손끝이 모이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너무 높이 올리지 마시고 이렇게 올리면서 엉덩이를 이렇게 뭐 이렇게 하지 마세요. 고정 상태에서 그냥 어깨랑 팔만 움직여야 돼. 이게 중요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제가 어제부터 올리기 시작했는데 이거 하나씩 본인 재생 목록에 옮겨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 하신 분들은. 그래서 아놀드홍 닥치고 운동이라고, 닥치고 하라는 건 하루에 10분 투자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10분은 투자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10분이 없다고 핑계대면 안 되잖아요. 그쵸? 5분이라도 하자는 거죠. 중요한 건 하고 안 하고가 더 중요하지 많이 하고 적게 하고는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백지장도 만들면 낫다. 맞나 모르겠네. 무식해서. 자, 여섯 번째요. 하나. 아, 말도 많이 못하겠어. 힘들다. 오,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자, 이제 두 번인가 세 번 남았죠. 몇 번이지? 아, 이게 머리가 이게 기억을 해야 되는데, 뭐 오늘 8번 되면 8번 하는 거예요? 끝이라고 하면 끝인 거야. 그냥 제가 말할 때, 이걸 영상을 왜 이렇게 말하는 줄 아세요? 제가 말할 때 쉬고 제가 할 때 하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냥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느낌으로 하자고 하는 거예요, 이게. 제가 그래서 시간 내서 여러분 하는 거라고. 몸이 별로잖아요. 그쵸? 몸 별로죠? 네, 미안해요. 또 욕할라. 저게 몸이 별로면 나는 또 뭐냐고. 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자, 오케이. 자, 이제 기본은 10번이지만 또 다양한 방법. 이제 마지막 가슴 처진 가슴. 근데 남자들이 가슴이 처진 이유가 저같이 가슴이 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방이 많을 수 있는데 처진 가슴을 어떻게 하냐 해서 요 밑단을 노력을 많이 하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밑단은 그렇게 쉽게 되진 않지만 그래도 뭐라도 알려줘야 되는 게 아놀동이잖아. <laughs> 자, 봐봐. 뒷모습을 잘 보세요. 이렇게 걸쳐야 돼. 이렇게 승모근하고 어깨 사이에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야 돼. 밑으로. 자, 봐봐. 밑단으로 내리면 어때요? 약간 밑에가 왜냐면 얘가 더 많이 움직이니까 약간 밑단으로. 이해되셨어요?
이응. 근데 이거 연습 잘못하면 이렇게 빡 팍 빠지고 그런다? 그래서 이것도 연습이 필요해. 그러니까 뭐든지 노력이 필요한 거야. 그냥은 안 돼. 그냥 되는 건 없어, 세상에. 아셨죠? 자, 해볼까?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셋. 옆으로 보세요. 밑으로 내리잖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아홉. 오늘 그만. 여기까지예요. 자, 좋아요, 구독하기가 제가 이걸 계속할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거 아셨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대한민국의 건강을 챙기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었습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좋아요, 구독하기 해줘야 돼. 알았지? 예.